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산불로 인해서 농장이 전쟁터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새로운 생명이 탄생을 했습니다. 지난번에 닭 알랐는 거 이렇게 새로운 병아리가 태어났습니다. 네 마리 태어났습니다. 한 마리 어디 갔노? 어? 아, 여기 까만 거 하고 오계닭 알려놨디 여기 까만 거도 있고, 요런 거 청계, 청계입니다. 청계. 엄청 귀엽죠? 제가 이렇게 사료도 오늘 부어줬습니다. 어미가 이십여일 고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생명이 탄생을 했습니다. 너희들 병아리 해치면 알지? 예, 엄청 귀엽습니다. 자연부화한 병아리입니다. 요거는 발에 털이 나, 털이 났죠. 요 새끼 요거. 요거는 뭐 다른 혼종이 된 것 같습니다. 요 발에 털이 보통 안 나는데 브라마 닭, 어, 브라마 같습니다. 요거는. 요, 요 병아리 다리에 털이 나 있죠. 예. 그리고 오계닭 알도 있고, 요거 저 뒤에 있는 거는 청계, 청계닭인 것 같습니다. 예. 너무 귀엽습니다. 그동안 산불로 막 머리 아프고 시름했던 거, 이런 것도 새 생명 보니까 또 새로운 기분이 드네요. 하여튼 어미가 많이 안 깨어 나왔지만 요 네 마리 잘 키웠으면 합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우리 농장에 새로운 식구가 늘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